일상에서 편하게 입기 좋은 밑단 밴딩 바지거든요. 허리도 전체 밴딩이고 밑단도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약간 요즘 소세지 바지라고 하잖아요. 어, 저는 신발과 위에 티를 흰색으로 통일시키고 포인트는 딱 이 컬러, 오렌지 컬러, 어, 가방까지 맞춰서 깔끔하게 포인트를 줬어요. 이렇게 입으시면 그냥 편하게 되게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죠. 허리 전체 이렇게 고무줄이고요. 여기에 또 자수 포인트도 있네요. 이렇게 또 이 정도 여유 있고요. 부분도 여유 있고 소재는 매끈매끈하게 약간 샤틴 느낌? 음, 피부에 닿는 터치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그래서 잠옷으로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집에서 그냥 막 입기도 좋고 이렇게 원마일 웨어라고 그러죠. 어, 편하게 마트 갈 때라든가 친구 만날 때 그냥 산책 갈 때 이럴 때도 입기 좋은 것 같아요. 누가 자꾸 지나가지? 이렇게 앉아볼까요? 앉아서 짠. 아. <laughs> 저기 봐봐. 빌리, 이리 와야지. 이리 와야지. 그렇지.